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시월 십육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모세는 이 모든 말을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나서 그들에게 일렀다. 너희는 내가 오늘 다짐해 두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간직해 두어라. 이 법에 있는 한 조목 한 조목을 성심껏 지키라고 너희 후손에게 알려주어라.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공동성경입니다.
찬미가 육백일 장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듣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주 곧 다시 오시리니 그 영광의 하늘집 들어가서 그 승리에 노래하리. 저 갈바리 십자가 흘리신 피 내 어찌 잊고 졸고 있나. 그 무한히 큰 사랑 받은 자여 내 몸 바쳐 충실하라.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황금 도성 저기 있네. 그 오묘한 성지 주문 앞에서 주 널 반겨 맞이하리. 이 슬프고 캄캄한 세상 중에 너 오래 있지 않으리라. 곧 주 오실 새 아침 밝으리니 내 몸 바쳐 충실하라. 오 형제여 충실히 행하여라. 내 눈물은 사라지고 저 영원한 기쁨의 나라에서 금면류관 받으리라. 오 형제여 이 약속 진실하니 너 주저 말고 충실하라.
영영 기쁨 불멸의 상 있으니 내 몸 바쳐 충실하라.
오늘 기도력은 모세가 자신의 직책을 여호수아에게 옮기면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이야기하듯이 재림교회가 가야 할 마지막 메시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지도자는 언젠가 자신의 직책을 다른 이에게 넘기게 된다. 그리고 고별사에는 임기 동안 이룬 일과 미래에 대한 염려가 담기곤 한다. 신명기의 모세가 말년에 꼭 그러했다. 그와 비슷하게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십육일 대총회장 로버트 에이치 피어슨도 건강 문제로 조기 사임을 발표하면서 천구백칠십팔 년 연례회의에서 대총회장으로 마지막 메시지를 전했다. 피어슨 목사는 분파가 교회로 발전하는 전형적인 순환 주기에 대해 언급했다. 제일 세대는 대체로 가난하며 교회 내의 세속주의와 형식주의에 저항하면서 등장한다. 제이 세대는 번영이 시작되며 교세가 커지고 조직과 건물이 필요해진다. 제삼 세대에 이르면 조직과 기관이 생겨나고 제사 세대는 인기 있는 사업들에 가담하면서 동시대 사회와 결부되려고 한다. 봉사는 형식적으로 바뀐다. 세상에서 완전히 인정받는 집단이 되고 싶어한다.
지도자의 마지막 메시지는 지도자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급한 일부터 말하지 않고 중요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도자들의 마지막 메시지를 듣는 것은 공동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모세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앞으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할지에 대하여 언급하면서 마지막으로 설교한 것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즉 죽음을 앞둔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마지막 고별 설교였습니다. 이처럼 피어슨 목사도 자신의 임기를 마치고 재림교회를 위한 마지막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것은 교회가 발전하는 전형적인 순환주기를 이야기하면서 결코 재림교회는 이러한 교회의 발전 순환주기를 거쳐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재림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가진 교회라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주기를 고찰한 뒤 피어슨 목사는 호소했다. 형제 자매들이여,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에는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단순히 또 하나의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맞이하는 방법은 하나뿐이며 그 해답은 십자가 밑에 있습니다. 갈보리의 그분을 바라보는 교회는 결코 배도의 길을 걷지 않을 것입니다. 재림교회의 운동은 승리를 거둘 것이며 마지막 때에 헌신하지 않은 형식적인 교인들은 모두 떨어져 나갈 것이라는 예언적 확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이 운동이 승리하느냐가 아니라 그대와 내가 그 승리하는 무리에 해당하느냐이다. 주님이 다시 오실 영광스러운 그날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끝까지 주님께 충성해야만 한다.
재림교회의 미래는 세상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재림이며 그 해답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십자가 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재림교회는 단순히 또 하나의 교회가 아니며 그분의 나라를 준비하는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림교회의 재림운동은 승리를 거둘 것이며 이 일을 위해 우리는 끝까지 충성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영광스럽게 임하실 그날까지 재림교회가 끝까지 남아 그 사명을 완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끝까지 충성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재림교회의 마지막 사명이 무엇인지, 재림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하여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충성하는 주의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캄보디아에서 봉사하고 계시는 신영천 김혜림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헌신과 봉사로 주의 재림 기별이 땅끝까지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